안녕하세요. 버클리를 이야기하는 에린입니다. 지난 7월 21일 주한미국대사관에서 주관하는 미국 예술대학 온라인 유학 박람회가 온라인에서 진행되었어요. 저 역시 버클리 졸업생을 대표해서 행사에 참여했는데요. 저는 이번이 두 번째 참석이었어요. 올해는 특히나 버클리음대 대학원 과정에 관심 있는 학생들을 많이 만날 수 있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버클리 대학원 과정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공유드리려 합니다. 현재 버클리 대학원 과정은 스페인 발렌시아, 미국 보스턴과 뉴욕 이렇게 세 군데에 있습니다. 물론 버클리 온라인으로도 석사 과정을 취득하실 수도 있지만 이번 영상에서는 일단 오프라인 과정만 간단히 얘기할게요. 우선 버클리 대학원은 총 1년 과정이에요. 9월부터 가을, 봄, 여름 이렇게 세 학기를 수강하셔야 졸업하실 수가 있고요. 보통 대학원 과정이 2년이기 때문에 1년의 석사 과정을 하신다고 하면 특히나 생활비 면에서 크게 시간과 비용을 절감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각 캠퍼스에 어떤 전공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스페인 발렌시아에는 Contemporary Performance Production Concentration이고요. Scoring for Film, Television and Video Games. 세 번째로 Global Entertainment and Music Business. 네 번째로 Music Production, Technology and Innovation. 이렇게 네 가지 전공이 있습니다. Contemporary Performance 전공은 말 그대로 연주자 과정이에요. 하지만 프로덕션이 주가 되는 그런 전공이 되고요. 그 다음에 Scoring for Film, Television and Video Games는 뭐 제목에서 너무나 잘 알겠지만 이제 영화, 텔레비전, 비디오 게임, 음악을 만드는 전공입니다. 그리고 제가 졸업한 Global Entertainment and Music Business는 한국으로 치면 예술 경영과 좀 흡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악 산업계의 전반적인 것들을 배우게 되는 그런 전공입니다. Music Production Technology and Innovation은 제가 졸업한 이후에 생긴 과인데요. Recording Production, 그러니까 녹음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뮤직비디오 제작이라든지 사운드 디자인, 그 다음에 음악 앱 개발, 뭐 전자음악 프로덕션이나 라이브 퍼포먼스 같은 것들을 다 배우실 수 있는 그런 전공입니다. 자, 이제는 미국 보스턴 캠퍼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Contemporary Performance, 발렌시아와 똑같은 전공이 있습니다. 뭐가 다르냐면 발렌시아는 프로덕션, 제작에 관련된 것에 집중이 되어 있다면 이곳은 글로벌 재즈에 집중이 되어 있는 전공입니다. 여러분이 여기에 들어오시게 되면 다닐로 페레즈를 필두로 해서 뭐 테릴린 캐링턴, 존 파티투치 같은 유명한 재즈 뮤지션과 함께 또 공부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마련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Music Education인데요.
2021년 여름에 막 시작되어 있는 전공이라서 홈페이지에 가면 더 많은 정보는 나중에 업로드 하겠습니다, 이렇게 쓰여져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 이 수업을 제대로 들은 학생도 없고 많은 정보가 없기 때문에 아, 그냥 music education 석사 과정이 앞으로 생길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좀 더 많은 정보가 생기면 그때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겠습니다. 마지막 미국 뉴욕 캠퍼스입니다. 뉴욕 캠퍼스에는 전공은 하나거든요. 근데 이 안에서 specialization이라고 해서 세 분야로 나눠져서 내가 어디에 집중하고 싶은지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첫 번째 specialization은 Songwriting and Production입니다. 제목 그대로입니다. 작곡하고 producing 하는 것을 배우는 specialization이고요. 두 번째는 Live Experience Design입니다. 이 specialization은 콘서트를 만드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배우게 되는 전공이에요. 그래서 사운드 디자인은 물론 조명 디자인, LED 테크놀로지라든지 그리고 스테이지 디자인, 매니지먼트, 뭐 컴퓨터 관련된 디자인, 비디오 프로덕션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다 아우르는 specialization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Writing and Design for Musical Theater입니다. 뉴욕에는 뭐가 있죠, 여러분? 바로 브로드웨이죠. 그래서 뮤지컬을 제작하고 또 작곡, 작사하는 것들을 이제 여러분께서 배우시게 되는 전공입니다. 뮤지컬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는 매우 좋은 기회가 아닐 수 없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여러분께 몇 가지 중요한 부분들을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버클리 석사 과정은 미국 보스턴이 아닌 스페인 발렌시아 캠퍼스에 가장 먼저 생겼습니다. 참고로 제가 그 발렌시아 캠퍼스 석사 1회 졸업생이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연주자 과정, 그러니까 퍼포먼스 전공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미국 보스턴과 스페인 발렌시아에 모두 있습니다. 하지만 보스턴 캠퍼스의 경우 딱 20명의 학생만 뽑고요. 합격 시 무조건 전액 장학금을 수여하기 때문에 오디션 절차나 과정들이 보스턴 캠퍼스가 발렌시아 캠퍼스보다 조금 더 까다롭습니다. 자, 그럼 학비를 알아볼까요? 2021년을 기준으로 알아봤을 때요. 우선 미국 보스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퍼포먼스는 전액 장학금이기 때문에 학비가 없습니다. 그리고 Music Education의 경우 아직 많은 정보가 없기 때문에 나중에 업데이트 되는 대로 다시 공유 드리겠고요. 그럼 뉴욕을 한번 볼까요? 기본적인 학비는 52,000불 정도고요. 시설 이용료 개념의 comprehensive fee가 약 1,374불, 전체가 53,388불이고요. 이것은 한화로 6,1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그 다음 스페인 발렌시아입니다. Tuition 43,800불 정도의 comprehensive fee 1,300불이고요. 다 합쳐서 45,162불. 그러니까 한화로 약 5,100만 원이 되겠네요.
여러분이 여기서 잠시 헷갈리지 마셔야 할 게 있어요. 뉴욕도 그렇고 발렌시아도 그렇고 6천만 원, 5천만 원이지만 이게 석사 학위를 모두 다 끝내는 전체 비용입니다. 그래서 뭐 한 학기에 6천만 원 뭐 이런 게 아니라 석사 학위를 취득하는 데 드는 총 비용이라는 거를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자, 다시 돌아와서 스페인 발렌시아에서 필름 작곡 전공을 하시는 분들은 녹음실을 사용하는 Professional Recording Service Fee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 1200불과 소프트웨어 번들 1000불 정도 해가지고 대략 한화 250만 원 정도를 또 추가로 지불하셔야 됩니다. 다른 전공의 경우에는 소프트웨어 bundle로 퍼포먼스가 700불, music production이 600불, music business가 150불을 더 추가로 지불하셔야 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버클리 대학교, 그러니까 학부의 경우에는 전공과 상관없이 모든 학생들이 입학 오디션을 치러야 하거든요. 그런데 반면에 대학원의 경우 퍼포먼스 전공이 아닌 이상은 오디션이 필요 없습니다. 저도 버클리 학부와 석사를 다 졸업했는데요. 학부를 들어갈 때는 오디션을 봤지만 대학원을 들어갈 때는 오디션을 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music business였거든요. 그 대신에 모든 전공 학생들이 인터뷰, 그러니까 면접은 치러야 됩니다. 자, 그럼 지원할 때 어떤 서류들을 제출해야 될까요? 통상 기본적으로 세 캠퍼스 모두 Statement of Purpose, 한국어로 치면 자소서가 되겠고요. Resume or CV, 이력서입니다. Recommendation Letter, 추천서 한 통, 그리고 English Exam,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공인 영어 시험 성적입니다. Transcript, 성적 증명서, 그리고 Bachelor's Degree Diploma, 대학교 졸업장을 제출하셔야 됩니다. 그 밖에 포트폴리오, 오디션, 논문 주제 등 전공별 요구사항이 다 상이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어떤 것들을 준비하셔야 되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한국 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걸 얘기해 볼게요. 바로 영어 시험 점수죠. 발렌시아 퍼포먼스 전공의 경우 토플 80점 또는 IELTS 6.5점 이상을 받으셔야 되는데요. 나머지 전공들은 모두 토플 100점 또는 IELTS 7.5점 이상을 받으셔야 됩니다. 다만 영어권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에 한해서는 이 영어 점수 제출 조건이 면제됩니다. 뉴욕 캠퍼스의 경우 파워스테이션이라는 녹음실을 사용하게 되실 건데요. 이곳은 영국의 아비로드 스튜디오와 버금갈 만큼 역사적인 곳입니다. 밥 딜란, 마돈나, 에스페란자 스펄딩, 데이비드 보위, 폴 사이먼 등등 엄청난 아티스트들이 이곳에서 녹음을 했습니다. 하지만 역사와 전통과는 다르게 굉장히 최신 시설이 구비되어 있는 그런 스튜디오입니다.
제가 영상 하단에 캠퍼스별 대학원 홈페이지 주소를 적어둘게요. 홈페이지에 수강하시게 될 수업 리스트와 설명 등이 다 들어가 있으니 아래 링크로 들어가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끝으로 버클리에 관한 전자 안내 책자 Viewbook을 다운받고 이메일로 버클리 소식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QR코드나 아래 링크를 통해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또 여러분께 더 많은 버클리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